안녕하세요. 목포 영신수산입니다. 오늘은 6월 10일 화요일입니다. 오늘 주문 주시면 오늘 발송 내일 받으실 수 있습니다. 오늘 저는 황석어 가지고 왔습니다. 이거 졸임용인데요. 보시면 사이즈도 좋고 고실고실하게 좋습니다. 아래도 그닥 작지 않고요. 지금 이제 끝물인 것 같아요. 정말로 안 나와가지고 오늘은 가격대가 더 비싸거든요. 오늘 이거 4kg에 4만원에 보내드리겠습니다. 보시면은 알도 차 있고요. 알이 들어있는 거 있고 없는 거 있는데 큰 거는 졸여 드시고 조금 자그만 거는 젓갈 담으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. 조그만 것도 그냥 지져 드시면은 뼈채 씹어 드시면 참 맛있을 것 같습니다. 오늘 황석어 거의 정말로 끝물인 것 같아요. 어제에 비해서 덜 나와가지고 가격대도 훌쩍 높아지고 계속 중국 상인들이 건드니까 가격대가 계속 내려가지가 않아요. 오늘 이렇게 좋은 황석어 4kg에 4만원에 보내드리겠습니다. 그 다음에 풀치입니다. 젓갈용 풀치인데요. 요즘은 이렇게 살이 조금 도톰하게 올랐어요. 근데 이제 이런 배 쪽에 보시면 이렇게 보시면 이런 데가 얇아요. 가다가 얼음을 물려 자기들한테 눌려 그래가지고 배가 터졌는데요. 배 터진 거는 선도하고 무관합니다. 받으시면 젓갈 담으실 때는 그대로 담으시고요. 하실 때는 배통알이 이렇게 저희는 날린다고 그러는데 치고 위에는 조금 졸여 드셔도 될 것 같고요. 사이즈가 살밥이 조금씩 올라가고 있으니까 드셔도 괜찮으실 것 같습니다. 젓갈용 풀치 8kg에 4만원에 판매하겠습니다. 선도인은 이렇게 좋습니다. 이제 풀치 위에 그 새띠는 엄청 비싸요. 이거보다 한 3배 이상 가격이 나가서 3배, 4배 엄청 비싸거든요. 그래서 구입을 하셔도 그 정도 가격으로 그 갈치를 드신다는 건 조금 힘드실 것 같아요. 너무 비싸서요. 가격 대비 풀치 이거 말리셔가지고 졸여 드시면 정말 맛있는 겁니다. 간간하게 해보시면 여름 반찬으로는 이것만한 거 없어요. 황석어랑 똑같이요. 황석어도 받으시면은 뭐 이렇게 조금 소금에 간하셨다든지 그래가지고는 말리시면은 정말 맛있는 반찬 될 거예요. 오늘 젓갈용 풀치 8kg 반상자에 4만원에 판매하겠습니다. 그 다음에 오랜만에 병어 가지고 왔는데요. 사시미 병어인데 씨알 너무 좋아요. 너무 조금 돼서 비싸게 주고 샀는데 엄청 좋습니다. 해감도 좋고요. 뭐 조금 하시면 제수용으로도 놔두셔도 손색 없으실 것 같아요. 이거 병어찜, 병어회 해 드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. 아무데나 손대도 지금 사이즈들이 너무 좋거든요.
거의 이렇게 좋은 제 손이 이제 짝딱 해도 넘칩니다. 오늘 이 사시미 병어 5마리 한 세트에 55,000원에 판매하겠습니다. 안강만 거라 이렇게 살도 탄탄하고요. 횟감으로는 손색 없습니다. 안강망 사시미 병어 5마리 한 세트에 55,000원에 판매하겠습니다. 날씨가 많이 덥습니다. 건강 유의하시고요. 오늘도 좋은 하루 되세요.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